우리 사무엘기는 하나님께서 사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그런 사사 시대를 지나서 하나님이 왕을 세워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정기가 이제 사울 왕을 통해서 시작되고 다윗 왕 때에 완성되기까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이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사실 사무엘 상하를 바라보면은 누구보다도 다윗이 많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다윗기가 아니라 사무엘기, 사무엘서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그 사무엘 이름의 뜻은 이제 그의 태어남과 깊은 관련이 있거든요. 그의 어머니 한나는 자식을 얻지 못하다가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자식을 얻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을 하나님이 들으신다라는 이름으로 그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는 유대 역사 가운데에서 가장 마지막 사사이자 대제사장 그리고 선지자 역할을 감당했던 하나님의 일꾼이었습니다. 이 사무엘기는 사무엘의 출생에 관한 이야기와 더불어 엘리 제사장과 그의 가정 이야기로 시작되어집니다. 1장을 잠깐 요약해 보면은요, 에브라임 산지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에게는 두 아내가 있었습니다. 한 아내는 한나요, 한 아내는 브린나였습니다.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고요, 브린나에게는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엘가나는 가족들과 함께 매년 실로에 올라가 여호와께 제사했는데, 그때 실로의 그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엘리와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매년 이들이 제사로 올라갈 때에 브린나는 자식이 없는 한나를 괴롭히고 업신여겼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가나는 브린나보다 한나를 사랑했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1장 5절입니다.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원래 그 당시 일부 다처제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왜 그 아내, 두 번째 아내를 얻었을까라고 했을 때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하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이를 낳기 위해서 브린나를 두 번째 아내로 맞아들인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그 자식이 없다라는 것, 특별히 아들이 없다라는 것은 엄청난 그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을 예고하고 있는 겁니다. 예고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아무튼 비록 한나가 그 남편 엘가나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지만 그에게는 자식이 없어요. 이제 자식 없는 걸 어떻게 해요? 자기 힘으로 되어지는 것도 아니고. 이게 성경을 바라보니까 엘가나의 잘못은 아닌 것 같아요. 엘가나와 브닌나 사이에서는 자녀들이 많이 있는 것을 바라볼 때에 이 한나는 그냥 그렇게 태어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잘못이 아니에요. 자기 잘못이 아니에요. 성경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임신케 하지 않았다라가 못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책임이지 누구의 책임이 아니에요. 한나의 책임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브닌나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한나를 괴롭힙니다. 그렇게 괴롭힌 그 이유 가운데 또 한 가지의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뭐냐면은 그 남편 이 엘가나가 티가 나게 한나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티 안 나게 사랑했더라면은 브닌나가 화가 덜했을 거예요. 이게 여자잖아요. 그리고 남편, 한 남편을 두고 있는 여자 입장에서 자기는 자식만 낳고 개고생하고 있는데 한나는 어떻게 보니까 그냥 남편의 사랑을 듬뿍듬뿍 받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이 좋아 보이겠습니까? 그래서 더 격동시키는 거예요. 누구를? 한나의 마음을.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을 하더라도 티가 나게 사랑해서는 안 돼요. 이게 성경에서도 바라보면은 이게 믿음의 인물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좀 성숙이 덜 된 사람들이 이렇게 편애해서 가정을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그런 인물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이삭입니다. 이삭. 이삭 아시죠? 예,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에게는 쌍둥이 아들이 둘이 있었어요. 큰 아들은 에서, 둘째 아들은 야곱. 근데 누가? 이삭은 누구를 사랑해요? 에서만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에서만을. 이게 분명히 야곱도 그의 아들인데 이삭은 에서만을 사랑해요. 그래서 심지어는 그가 죽을 때가 가까웠을 때에 에서에게 축복해 주마 하고 몰래 에서하고만 밀당해서 공작을 해 나가요. 그렇게 편애하는 이삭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런 모습을 받고 자란 야곱도 그의 11 아들 가운데에서 그가 사랑했던 아내 라헬의 소생인 요셉만을 또 특별하게 사랑합니다. 그 사랑을 좀 표시 안 나게 사랑을 해야 하는데 꼭 표시나게 사랑해가지고 결국 그 열 형들이 누구를? 요셉을 미워합니다. 시기합니다. 심지어는 어떻게 죽이려고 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자녀들을 키울 때 티가 안 나게 자녀들을 키워야 돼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님도 사람인지라 마음이 더 가고 덜 가는 사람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티가 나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어느 교회 축복기도, 송구영신 때에 축복기도가 있거든요. 우리 교회도 했었었는데 이제 않는데, 그때 그 전에 어떤 분한테는 한 2분 정도 안수할 때가 있고 어떤 분한테는 3초 안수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것을 어떤 권사님이 다 재봤는가 봐요. 그것 때문에 시험 들어가지고요. 실제 있는 일이에요. 없던 일이 아니에요. 실제 있던 일이에요. 시험 들어가지고요. 우리 목사님은 어떤 권사님 가정만 좋아해, 사랑해, 예, 특별하게 여겨. 우리는 완전히 우리는 엑스트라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시험 들었다라는 이야기를 지금까지도 듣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이 엘가나는 이제 그런지도 모르고 그냥 한나를 위로해요. 사무엘상 1장 8절 봅니다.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이것을 브린나가 이런 모습을 보니까 더 격동시키는 거야. 누구를? 한나를. 자, 아무튼 하루는 엘가나가 실로에서 제사할 때에 한나는 너무 괴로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흐느끼면서 울며 이렇게 기도합니다. 사무엘상 1장 11절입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이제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한나는 단지 자식을 얻고 싶어하는 이런 게 아니에요. 너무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너는 자식 못하는 여자다라고 정죄받고 이런 것 때문에 그거 내 잘못이 아니거든요. 그렇게 태어난 걸 어떻게 해요. 이게 한나의 잘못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것은. 이건 하나님 잘못이 아니에요. 하나님 잘못. 하나님의 어떤 계획이 있는 것이지 이게 한나의 잘못이 아닌 거예요. 그렇게 태어난 걸 어떻게 해요. 네. 이제 그런 그 기도의 모습을 그 엘리 제사장이 봅니다. 그리고 그녀가 술 취한 것으로 오해했다가 그녀의 진심을 알고 축복해 줍니다. 그 엘리 제사장의 축복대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에게 아들을 주십니다. 그리고 여호와께 서원한 대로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사무엘상 1장 28절 봅니다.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이렇게 1장이 마쳐집니다. 그리고 2장은 한나의 찬양과 기도로 시작되어집니다. 그죠? 너무 고통스럽고 억울한 가운데 인생을 살아가던 이 한나가 자식을 얻었어요. 그러니까 억울함을 풀 수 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찬양을 해요. 사무엘상 2장 5절로 6절입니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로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라가게도 하시는도다라고 하나님 앞에 찬양합니다. 한나의 기도의 내용을 바라보면은 주님 같으신 분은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사람의 행동을 저울에 달아보시고 힘을 의지하는 자는 꺾으시고 약한 사람들을 강하게 하시는 분이다. 한때 넉넉하게 살던 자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 품을 팔아야 되어지고 품을 팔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않게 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찬양할 만하죠. 왜냐하면 이 사람은 잉태치 못함으로 인하여 주변 사람들로부터 엄청난 고통을 당했거든요. 그러던 그가 자식을 얻게 되어지고 그 자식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에서 그 정죄에서 헤어나오다 보니까 이런 간증과 찬양을 하게 되어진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사람의 행동을 저울에 달아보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강하다고 해가지고 약한 자를 무시하거나 자기의 힘으로 그들을 그들에게 주어진 힘으로 그들을 겁박하면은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반드시 징책하신다라는 거예요. 벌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돈 있다고 해가지고 없는 사람들을 무시해서는 안 돼요. 내가 건강하다고 해가지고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을 또 정죄해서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네. 하나님께서 저울을 달아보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건강을 가지고 너희가 잘 살고 있는가? 재물을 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는가? 이걸 다 달아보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행동을 달아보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조심스럽게 우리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1절 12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품위 있는 삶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조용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라는 겁니다. 함부로 입 열지 말고, 함부로 힘 자랑하지 말고, 함부로 돈 자랑하지 말고 조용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리고 각자의 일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자기의 일에 대해서도 정성을 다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품위 있는 삶에 대해서 존경하고 또한 우리 자신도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라고 데살로니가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주향교회 성도님들께서도 좀 조용하게 묵묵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성실하게 살아내시는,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런 품위 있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제 한나의 찬양 기도가 이제 끝나고 이어서 이제 엘리 아들들의 나쁜 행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2장 12절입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이제 구체적으로 그들의 행실이 어떠했는가에 대해서 사무엘상 2장 14절로 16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으로 냄비에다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그러니까 제물로 가져오는 것이 이제 솥에 쌓고 있잖아요. 이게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 엘리의 두 아들이 쇠고지 이렇게 고기 딱 찍는 걸 가져와 가지고 그냥 하나님 앞에 드리기 전에 와서 그냥 찔러서 나오는 거 자기 거예요, 먼저. 그 짓거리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뿐 아니라 15절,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되 제사장에게 부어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네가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제물을, 그러니까 번제로 바칠 제물을 가져왔을 때 그거 삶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맛없으니까. 이게 제사장이 원하는 건 날 것을 원하니까 그럼 가져가는 거예요, 이렇게. 누가요? 이 엘리의 두 아들 제사장이 사환을 시켜갖고 그 짓거리를 하는 거예요. 16절입니다. 그 사람이 이르기를 많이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이 원하는 대로 가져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아니, 강도죠. 그러니까 제사장인데 강도짓을 하는 거예요. 강도짓을. 합법적인 강도짓을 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왜? 그 당시에는 힘이 곧 법이었기 때문에. 이들이 어디의 제사장이었다고요? 실로의 책임 제사장들이었습니다. 우리 여호수아서에 보면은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어느 정도 정복한 뒤에 이스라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곳에 회막을 짓습니다. 회막을 지었다라는 얘기는요, 그곳에 언약궤를 보관했다라는 얘기예요. 언약궤. 그러니까 언약궤가 있는 회막은 그곳이 유일해요.
이제 그 이야기는 이스라엘이 성전이 짓기 이전까지 그곳이 신앙의 중심지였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신앙의 중심이라고 볼 수 있는 그 실로의 대표 제사장이 엘리고 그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지금의 뭐 목사님들이 꼭 지성이 뭐 뛰어나고 뭐 영성 모르겠고요. 뭐 이렇게 생각하기에는 또 퀘스천이지만 그 당시에 이 제사장들은요, 지성과 영성의 소유자들이에요. 네. 이제 그러나 이들의 행동들을 바라보면은 전혀 지성이라는 것은 영성이라는 것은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엘리를 한번 볼까요? 네, 엘리는 그 지금 한나가 마음이 괴롭고 원통해서 여호와 앞에 심정을 막 쏟아놓고 이렇게 막 중얼중얼 거리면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어떻게 바라봤어요? 예, 술 취한 것으로 바라봅니다. 사무엘상 1장 12절 봅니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 즉 이야기합니다. 근데 보긴 봐요. 근데 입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만 보는 거예요. 보이는 것만 보는 거예요. 그 안에 마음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그는 판단하고 있냐면은 사무엘상 1장 14절 바라보세요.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이게 술 취한 것으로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만 보니까. 그러니까 오랫동안 중얼중얼중얼 하는 모습을 바라보니까 이 엘리가 바라볼 때 이거 취한 여성이야. 약간 술 취한 여성이야. 그래서 어떻게 이야기했다고요? 네가 언제까지 술 취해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만 보고 사람을 이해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누가? 그 실로의 대표 제사장이었던 엘리가 그랬다라는 겁니다. 엘리의 두 아들은 어떻습니까? 아까 봤잖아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고 제밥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또 오직 부와 성공을 위해서 뭔가 자기들이 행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다 동원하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 당시는 종교시대이기 때문에 함부로 했다가는 뭘 받아요? 벌을 받거든요. 교회에서 자주 하는 얘기 있잖아요. 목사님한테 잘해라고. 목사님한테 잘못하면 뭐 한다고? 벌 받는다고. 이 시대가 그랬다라는 겁니다. 이 시대가 그랬어요. 심지어는 어떤 일까지 하냐면은 회막을 섬기는 여인들과 동침까지도 해요. 네.
이게 그 당시 이스라엘의 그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실로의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종교가 이렇게, 종교의 지도자들이 이렇게 썩었으니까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부패하죠. 이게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우리가 사사기를 봤지만 이스라엘이 소돔과 고모라 땅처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암흑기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이 전혀 회복함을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한 그 사랑, 또 이스라엘을 향한 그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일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나의 몸속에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무엘을 잉태케 하십니다. 그를 태어나게 하시고요. 또한 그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사람들의 은혜 가운데 길러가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2장 26절입니다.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이걸 우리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지금의 우리 한국 교회의 현실들, 또 교회의 현실들을 바라볼 때에 뭐 사사기나 비슷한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뭐 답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요. 이제 더 이상 더 어떻게 악해질까, 악해질 것인가, 이걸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에 대해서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 한국교회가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름대로의 방법을 가지고 이 교회를 회복시킬 그 길을 하나님이 준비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특별히 이 한나가 그 자신의 아이가 그 일의 도구로 쓰임받을 줄 한나가 전혀 생각했겠습니까? 전혀 생각하지 않았죠. 한나는 단지 자신의 문제로 고통을 당하고 있었을 뿐이에요. 그잖아요. 자기의 문제로. 사실 뭐 자기가 잘못한 문제는 아니에요. 예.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한나를 통해서 사무엘을 잉태케 하시고요. 또 사무엘을 태어나게 하시고요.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바치게 하시고요. 뿐만 아니라 사무엘을 하나님이 길러 가시는 거예요.
그녀가 하나님의 계획을 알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런 하나님의 원대한 그 계획들을 알았겠습니까? 전혀 알지 못했을 거예요. 그는 단지 자기의 문제 때문에 기도했어요. 자기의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더라는 거예요. 사실 이런 모습은 모세의 이야기에서도 엿볼 수가 있거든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으면서 고통 속에서 부르짖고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레위 가족 가운데 한 사람, 그죠? 그 모세를 하나님 택하셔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이 여인의 이 모세의 어머니 아버지의 행동을 우리가 주의 깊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 당시에 아들을 낳으면은 애굽에서는 그 나일강에 던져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딸을 낳으면은 키웠어요. 그러니까 이 레위 가족 가운데 한 사람이 레위 여자와 결혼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애굽의 법을 따라서는 나일강에 던져 죽여야 했어요. 근데 이 레위 이 가정은 이 아이를 석 달 동안 키워냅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 그러니까 100일간을 키워낸 거예요. 이게 더 이상 이게 숨길 수가 없으니까 이 부모는 어떻게 하죠? 나일강에 그냥 버리지 않고 갈대 상자를 구하다가 만들어서 거기에 역청과 송진을 바르고 아이를 거기에 담아 강가 사이에 놓아둡니다. 그러니까 애굽의 법을 따라 순종하지 않고요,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했던 겁니다. 그들은 애굽의 노예였지만 이스라엘의 다른 부모들처럼 애굽의 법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결국 법에 순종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뜻대로 그렇게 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들 나름대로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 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할 수 있는 그 최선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최선 가운데 모세는요, 어떻게 해요? 생명을 얻는 거예요. 그죠? 그 물가에서 구원을 함을 입고요, 나중에 부모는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를 통해서 행해 가시는 겁니다. 말씀을 맺으시면서요, 사실 한국교회 처한 현실을 바라볼 때 암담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뭐 한국교회를 회복시킬 뭐 큰 일을 구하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냥 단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바로 뭐냐면 최선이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우리의 주어진 그 환경, 상황 속에서 최선을 살아가자라는 거예요. 누구처럼? 예, 한나처럼. 한나가 한 것은 뭐예요? 기도예요.
기도. 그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이야 보면은 뭐 산부인과도 가고 뭐 할 수 있겠지만 그 당시에 한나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 기도. 하나님 앞에 그 심정을 토해놓는 일 외에는 어느 것도 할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또 이뿐입니까? 한나는 그죠? 이건 내 자식이 아니죠. 주어진다면은. 하나님 자식이니까 하나님 앞에 드린 거예요. 만일 한나가 자식을 드리지 않았다라면 어떤 일이 있었을까? 하나님 또 다르게 하시긴 하셨겠지만은 사무엘이 그 역할을 감당하지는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하나님을 향하여 원대한 어떤 뭐 비전을 가지고 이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그 상황, 환경 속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자라는 거죠. 우리의 가정 속에서 어머니로서 또 아버지로서 자식들로서 최선을 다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뤄나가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이뤄가신다라는 겁니다. 개혁도 마찬가지죠. 한국 교회의 개혁도 어떻게 보면 거창하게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최선 속에서 여러분의 일상 가운데에서의 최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그 일을 이루신다라는 이 생각을 가지시고 우리의 일상을 소중히 여기시고 그 일상 속에 최선의 삶을 꾸려나가시는 우리 주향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사무엘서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또 싹이 튀어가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고 또 꽃을 피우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 사무엘서에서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일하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또 진짜 이름도 없는 사람들의 그 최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신 줄 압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앞에 무명한 자 같지만 우리의 주어진 삶의 자리를 소중히 여기고 그 속에서 신앙의 양심을 가지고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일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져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시는 일에 작은 밀알들이 되어지는 그런 복된 삶을 꾸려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하심과 성령의 감화와 감동과 지키시고 인도하심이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이 한 주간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귀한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이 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